월급 가지고는 살 수가 없는 시대입니다. 투자에 힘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은 가장 안정적이면서도 인기 있는 땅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땅 투자, 요즘 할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올해 상반기 전국 땅값이 10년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전국 17개 광역시 모두 땅값이 올랐지만 그중에서도 가장 큰 폭으로 오른 곳, 바로 세종시입니다. 이렇게 세종시가 투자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으며 땅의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전동면 심중리 일원에 조성되는 세종 벤처밸리 일반 산업단지 때문입니다.
현재 분양 중인 저희 사업부지는 총 면적 약 12만 5,600제곱미터이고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약 3만 3천 제곱미터 정도는 예술인 마을로 화가나 예술인들의 주택 및 전시장, 갤러리 카페로 분양하고 있고 약 92,600제곱미터는 카페형 주택, 상가형 주택, 근린생활시설인 대형 식당, 대형 카페, 전원주택지 등 다양한 용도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가 들어서면 많은 인구가 이곳에 유입될 텐데요. 생활 기반 시설들이나 도로시설들이 발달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2024년 완공 예정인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로 인해 수도권의 접근성이 매우 좋아지므로 인구가 꾸준히 급증하고 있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 연계 IC가 전의 산업단지에 매우 가까운 거리에 형성되므로 사실상 세종시 북부 산업단지가 향후 경제중심의 도시로 형성될 계획이고 2022년 완공 예정인 천안 청주공항 복선 전철인 전의역은 세종시 첫 번째 전철역이고 서울역 청주공항까지 약 80분 정도 소요되는 항공길이며 또한 철도로 연결됨으로써 철도 물류의 사통팔달 산업단지 요충지로 자리매김이 되었습니다.
배산임수의 우수한 입지 조건을 갖추었을 뿐만 아니라 사통팔달한 교통망이 형성되면서 땅의 가치가 무한으로 오르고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땅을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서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투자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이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투자할 때 뭐 팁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전의 산업단지는 향후 6만 인구를 목표로 산업단지 인근에 상가형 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인 대형 식당, 대형 카페 등 수익성 사업이 가능하고 예술인 마을로 문화생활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공간, 갤러리 카페와 전원주택지로 활용할 수 있으며 재테크를 위한 투자자나 실거주자 등이 분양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종시에 좀 투자 관심을 가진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장윤 이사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